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읽었던 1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다시 읽습니다. 시작. 아멘. 근심하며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요, 예수님이 처음으로 하셨던 말씀이 바로 14장 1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선언하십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아야 돼. 아니, 근심하지 않을 수 있어. 근데 그 근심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첫 번째는 뭐냐? 내 안에 흐려져 가고 있는, 내 안에 무너져 가고 있는 그 믿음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서, 그 믿음을 다시금 굳게 하여서 너희는 비로소 그 근심으로부터 벗어나는 자가 되어라. 주님께서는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염려가 찾아올 때 우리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런저런 노력을 합니다. 다짐도 합니다. 결심도 합니다. 근데요, 재밌는 것은요, 그렇게 아무리 노력하고요, 결심하고 다짐해도 이 근심의 문제가 해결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사실은 후자일 때가 너무나 많은 걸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애씁니다. 다짐합니다. 결심합니다. 근데 오히려 그 근심의 덩어리가 점점 더 커져서 우리의 온 존재를 그저 집어삼켜버리는, 우리의 존재를 질식시키고자 할 정도로 커져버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들어갈 때가 왕왕 있을 것인데, 왜 우리 그렇게 되느냐? 바로 근심 해결책이 나의 노력, 나의 결심, 나의 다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냐? 바로 믿음을 선택할 때, 믿음으로 서고자 할 때 비로소 그 근심들은 우리 가운데 떠나가 우리에게 자유와 기쁨이 찾아오기 시작할 것인데, 그래서 눈에 보이는 상황을 보시는 게 아니라, 또는 나의 어떠함을 바라보며 그걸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무너져가고 있는 그 믿음을 점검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근심으로부터 떠나가는 첫 번째 비결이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열심히 예수님 쫓아다녔거든요. 그게 무엇을 보았습니까? 우리 연초에도 나눴듯이 막 물이 포도주 되는 기적도 봤고요. 그렇죠. 오병이어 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수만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기적도 그들은 체험했습니다. 병자가 낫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심지어 죽었던 자가 살아났습니다. 근데요, 그것들을 보면서도 그들 가운데 예수가 누군지, 하나님이 누군지, 그분이 어떤 존재인지 제대로 된 지식이, 믿음이 생겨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타까워하시며 요청하는 것이 뭐냐? 작은 자들아, 소자들아, 믿음이 연약한 인생들아, 내 안에 믿음을 강하게 하여서 다시금 그 근심이, 그 걱정이 너의 삶을 집어삼키지 못하도록 너의 삶을 지키는 자가 되어라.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5만 번 기도응답 받았다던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런 말 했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아멘이십니까? 네. 염려가 시작됐다. 그거는 내 안에 믿음이 흔들린다는 겁니다. 근데요, 믿음이 또다시 시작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염려는, 그 걱정은 사라지기 마련일 것인데, 그러므로 염려가 아니라 믿음을 선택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별로 마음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제 잘못하고 있나요? 그렇죠? 네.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으로 천지를 지었다. 예. 여러분, 사람이 뭐 하나 만들려면 얼마나 애를 써야 됩니까? 연구도 해야 되고요, 막 기계도 만들어야 되고 실패도 해야 되고. 근데요, 성경에 말한 하나님은요, 그냥 한 번의 말씀으로, <laughs> 연구도 아니고 애씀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저 말씀으로 선언했더니 온 세상이 창조되게 되어졌더라. 그뿐입니까? 오늘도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 그분이 바로 내가 믿는 하나님인데, 심지어 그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는데, 그러면 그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 무엇도 우리 가운데 내어주지 않겠느냐? 어떤 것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시지 않겠느냐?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도전하며 가르치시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과연 그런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근심할 것이, 염려할 것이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인데, 물론 문제 찾아오면 잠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걱정합니다. 저도 근심이 들 때 있습니다. 하나, 그 근심 가운데 계속 빠져들어가 그 어둠 속에서 헤매이는 인생으로는 살아가지 않을 것인데, 여러분 부디 하나님이 누구신가 분명히 알고 제대로 믿음으로써 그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음으로써 그 근심과 걱정, 그 어둠으로부터 떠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는 또한 이 비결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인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본문에서요, 첫 번째 근심으로부터 벗어나는 비결이 뭐냐? 믿음이 있어야 된다. 믿음과 염려는 같이 갈 수 없다. 두 번째는 우리 가운데 소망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게 바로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떠나가는 좋은 비결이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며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는 겁니다. 나 이제 어디 갈 거야. 나 떠날 거야. 나 이제 가게 돼. 근데요, 그 가게 되는 목적과 이유를 예수님의 제자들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유기하는 것처럼 자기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이 어디론가 가버리시는 것은 아닌가. 아마 그런 생각 때문에 그들은 염려하며 근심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2절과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얘들아, 내가 너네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 내가 너네 떠나는 거 아니야. 도리어 너희를 위해서 좋은 거처를 마련하러 가는 것인데, 그 거처가 뭐냐? 바로 아버지의 집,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슬픔도 염려도 근심도 없는 그 나라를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가는 것이고, 그리고 다시 와서 너희를 이곳으로 초청하여 들어갈 것인데, 그렇다면 이것을 너희는 알고 기대하면서 도리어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주님께서 선언하며 가르치는 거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가거든요. 수많은 어려움 찾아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요, 기도하면 해결된다 했는데 때로는요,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완성하신다 했는데 왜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는 끝까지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는 그 역사를 보지 못하게 하십니까? 언제 그게 좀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순간에서마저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우리에게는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잠시 잠깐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영원한 삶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요 천국의 인생일 것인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도, 때로는 합력하여 선이 완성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여전히 기뻐하며 이 인생의 여정 걸어갈 수 있을 것인데, 그러므로 너희 가운데 소망의 계획이 있음을, 저 천국 있음을, 하나님 나라 있음을 믿고 기대하면서 너희는 기쁨으로, 소망으로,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너희가 되어져라. 주님께서 요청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소망이 이곳에 있는 모든 저와 여러분의 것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천국에 소망 있으십니까? 죽어 하나님 나라 가실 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소망 있으면 넉넉히 이길 수 있을 것인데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몇 해 전에 저희 아버지 친구 목사님이 이렇게 돌아가신 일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희 아버지랑 같이 신학 공부하시고 부산에서 잠깐 목회하시다가 서울의 중견교회로 가셔서 목회를 잘 하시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근데요, 그분의 인생 말년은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참 비참한 마지막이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목사님 어느 날 이렇게 길을 가시다가 이렇게 속도 방지턱이 있는 걸 못 보셨대요. 그래서 그걸 싹 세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세게 지나가면 이게 차가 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차가 펑 탁 튀는데, 근데 차가 탁 떨어지는 그 순간에 이 목사님의 경추신경이 끊어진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원래 건강한 경추신경이 아니라 어릴 때 이제 나무에서 떨어지면서 대부분의 신경이 손상이 됐는데 조금의 신경이 남아서 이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이분이 모르셨던 겁니다. 근데 어느 날 그렇게 가다가 충격을 받으니까 결국 그 조금 남아있던 경추신경이 끊어지면서 전신마비가 되셨습니다. 10여 년을요, 그냥 침대에 누워서 계속 삶을 살아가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모님도 이제 뭐 살 길이 막막하니까 또 남편을 돌봐야 되니까 사회복지사 자격 따셔가지고 남편을 돌보면서 그래서 이제 생활을 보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요, 여러분, 사실은 기도하면 또 회복되지 않을까, 열심히 기도하는 믿으면 그 끝에는 뭔가 좋은 게 있지 않을까 이제 기대하고 생각하게 되는데, 사실은요, 이 목사님은 그냥 그렇게 삶을 마감하셨습니다. 그렇게 사실은 힘들고 어렵게 그 삶이 끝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근데 여러분, 그 삶을 보면서 뭐라 이야기하겠습니까? 하나님, 당신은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저에게 구원 주지 않으십니까? 회복 주지 않으셨습니까? 왜 저 삶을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셨습니까? 불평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었던, 그 목사님께서 붙잡을 수 있었던 한 가지 소망, 기도, 기쁨, 감사의 제목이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소망. 내가 이제는 저 천국, 슬픔도 눈물도 없는 그곳에 들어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 소망 하나가 그 삶을, 그 가정을 또한 지키며 이끌어 나아가는 것을 돌아보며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그 목사님의 삶을 기억하면서 더 확실하게, 더 감사하게, 더 분명하게 붙잡게 되는 것은 뭐냐? 바로 천국의 소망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얼마나 크고 값진 것인가. 그리고 우리의 모든 근심을 이기게 하는 가장 큰 능력이요 소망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소망을 더욱더 단단히 붙잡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목사님 그런 비유 들더라고요. 여러분, 노숙자랑 캠퍼, 캠핑하는 사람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겉보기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야지에 나가서 이렇게 막 자다가 불편하게 사는 거. 예, 근데 노숙자랑 캠핑, 캠퍼랑 차이가 뭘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모양은 비슷한데요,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 노숙자는 돌아갈 집이 없습니다. 하지만 캠퍼는 돌아갈 집이 있다라는 겁니다. 비슷하게 똑같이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노숙자는 내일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방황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그 삶의 가장 큰 불안이고 두려움이고 근심의 거리이지요. 근데요, 캠퍼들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추워도 아무리 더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그냥 뭐 하다 말면 집에 가면 되지 뭐. 집에 돌아가면 되지 뭐. 그 믿는 구석이 있어. 사실은 그 모든 불편함들을 오히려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캠퍼들의 인생일 것인데, 우리 성도가 바로 그런 캠핑하는 사람들, 캠퍼들과 같은 자들이다. 노숙자 아니라 캠퍼로 우리를 불러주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넉넉히 기뻐하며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이것을 당부하고 싶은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최상의 길을 선택해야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14장 6절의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근심으로부터 떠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또한 그 근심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저 천국, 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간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 믿음으로, 이 소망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진 유일한 길, 최상의 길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직 우리 주님 한 분밖에 없을 것인데, 그러므로 그 주님을 더욱더 단단히 붙잡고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타락하면서 세 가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요, 거짓의 아비인 사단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요, 진리를 잃어버린 채 거짓에 매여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 멀어지니 뭡니까? 생명의 근원을 놓쳐버려 우리는 생명 없는 인생, 죽어버린 인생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누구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님만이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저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어 주실 것인데, 여러분 이 사실을 오늘도 이 사순절의 절기에 다시금 굳게 믿고 붙잡으시면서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고 다른 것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어리석음을 벗어버리고 겸손히 주님 앞에 더욱 엎드려 나아가시는 우리 국방대학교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찬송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의 안에 거하라 라는 찬양인데요. 주님, 주님께 더욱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인생을 살아갈 때 수많은 근심, 염려, 걱정이 우리의 삶을 괴롭게 하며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근심으로부터, 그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 살아갔으면 좋겠는데 주님 허락하신 그 처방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의 믿음을 먼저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 누구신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저 천국의 소망이 있음을 또한 굳게 믿게 하여 주셔서 잠시 잠깐 지나가는 이 땅의 괴로움들도, 이 땅의 슬픔들도 넉넉히 견디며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믿음으로 들어가기 위해, 이 소망 들어가기 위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만을 더욱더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저를 주의 종 불러주시고 함께 말씀 나누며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그 제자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수많은 염려와 근심과 어둠에 갇혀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물질의 문제, 관계의 문제, 하나님, 수많은 생각과 감정의 문제로 인해 우리 걸려 넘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다짐해도 결심해도 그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일 것인데, 하나님, 우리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제는 내 노력 아니라 내 결심 아니라 믿음으로 이기며 견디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 천국의 소망이 우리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슬픔도 눈물도 없는 그곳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을 것인데, 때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때로는 합력하여 선이 완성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 천국, 저 하나님 나라, 그 소망을 내 안에 붙잡으며 주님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다른 것은 없는데 유일한 길이 되시는데 주님.